과르디올라는 이런 반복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카드를 실험했었고 최근 꺼내든 카드는 그릴리쉬의 중앙 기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미하입니다. 맨시티가 오늘도 무너졌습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 티아고 모따의 유벤투스에게 0대2로 패하며 최근 10경기 1승 2무 7패라는 전례 없는 부진을 이어가게 됐는데요. 특히 수비 문제가 심각해 보입니다. 실제로 맨시티는 11월부터 현재까지 펼쳐진 9경기에서 총 21골을 실점하면서 이 기간 동안 유럽 5대 리그에서 가장 많은 실점을 허용한 팀이라는 충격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현재 맨시티는 매경기 같은 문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로드리가 빠진 중원에서는 포백을 제대로 보호하지 못하며 지속적으로 상대에게 치명적인 역습을 허용하고 수비 라인을 높게 유지하지만 애매한 전방 압박으로 인해 상대 후방을 제대로 견제하지 못하면서 상대는 시티의 높은 수비 라인 뒷공간을 한 번에 공략하고 나며 팀 전체적으로 공중볼 경합에서 크게 밀리며 이로 인해 상대의 크로스에 의한 실점 역시 늘어나고 있고 주전 골키퍼 에데르송이 다소 부진하며 오르테가로 변화를 주기도 했지만 두 골키퍼 모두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유벤투스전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전반 31분경 수비 라인을 높게 유지하며 미드블록을 형성할 때 센터백 사이로 내려온 로카텔리를 아무도 압박하지 않으면서 로카텔리는 편한 상태로 뒷공간으로 침투하는 일디즈에게 킥을 보내고 일디즈는 워커를 따돌리며 순식간에 박스까지 몰고 들어온 뒤 슈팅 찬스를 만들어냅니다. 후반 53분 첫 번째 실점 장면입니다. 로카텔리의 얼리 크로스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박스까지 전진한 유벤투스의 센터백 가티에게 너무 쉽게 발리슛 기회를 내주는 맨시티의 수비라인입니다. 에데르송이 막아냈지만 볼을 사이드가 아닌 바로 앞으로 튕겨내고 말았고 그바르디올이 다급하게 사이드로 걷어냅니다. 이때 워커가 동료와 사인이 맞지 않으며 빠르게 나가지 못하면서 일디즈의 크로스를 쉽게 허용하고 그바르디올이 블라호비치와의 공중볼 경합에서 밀리며 헤딩골을 허용하는 맨시티입니다. 후반 75분 이번에는 볼을 빼앗기며 수비로 전환하는 상황에서 시티의 투볼란치 중 귄도안은 사이드로 빠지는 블라호비치를 견제하고 리코루이스는 레프트백으로 복귀하면서 순간적으로 중앙에서 침투하는 맥케니에게 넓은 공간을 노출하는 맨시티입니다. 맥케니는 반대편 사이드로 침투하는 티모시 웨아에게 볼을 오픈하고 박스까지 들어올 때 박스 밖에서 침투하는 맥케니를 누군가는 막아야 했으나 그바르디올은 티모시 웨아를 견제하고 워커와 귄도안은 리커버리가 늦어지면서 박스 안에서 자유를 얻은 맥케니가 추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과르디올라는 이런 반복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카드를 실험했었고 최근 꺼내든 카드는 그릴리쉬의 중앙 기용입니다. 볼을 잘 뺏기지 않는 그릴리쉬를 중앙에 기용하면서 그릴리쉬, 데브라이너, 귄도안, 베르나르도 실바 등 볼 소유에 능한 선수를 늘려 보다 안정적인 볼 점유를 통해 경기를 완전히 통제하면서 상대의 공격 기회를 줄이겠다는 의도가 엿보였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노팅엄전 3대0 승리를 통해 7연패의 부진을 끊어내며 이 카드는 어느 정도 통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오늘 유벤투스전에서도 그릴리쉬를 미드필더로 내세운 뒤 공격 시 좌측 8번 자리로 전진하는 구조를 꺼내들었고 시티는 오늘도 볼 소유 능력이 좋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안정적으로 볼을 점유하면서 경기 내내 7대3에 가까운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며 중원을 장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공격 시 좌우 스토퍼 자리에서 중원까지 전진한 워커와 그바르디올이 그동안 로드리의 부상 이후 큰 어려움을 겪었던 볼을 잃었을 때의 국면에서 피지컬을 활용해 윗선에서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최근 경기에 비해 상대의 역습을 통제하는 데 성공하며 유벤투스 역시 많은 찬스를 가져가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경기를 통제했음에도 맨시티에게는 치명적인 부분이 존재했습니다. 유벤투스의 로우 블록을 전혀 공략하지 못한 저조한 공격인데요. 이날 맨시티는 단 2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하며 볼은 오래 점유했으나 파이널 서드에서 유벤투스의 골문을 위협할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홀란은 유벤투스의 센터백들에게 철저히 묶이며 경기 내내 총 18번의 터치만을 기록했고, 특히 전반전 데브라이너의 킬패스로 만들어진 1대1 찬스가 골키퍼에게 막히면서 큰 경기에서 존재감이 줄어드는 모습을 오늘도 이어갔습니다. 홀란이 막힌다면 주변 선수들이 힘을 써야 하지만 현재 부상에서 돌아온 데브라이너 외에는 공격진에서 차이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으며 스쿼드의 depth가 얇아 경기의 흐름을 바꿀 교체카드 역시 부족한 현실입니다. 수비뿐만 아니라 공격에서도 큰 문제를 겪고 있는 과르디올라의 맨시티입니다. 이렇게 공격과 수비 모두 부진하며 또다시 패배를 기록한 맨시티는 현재 챔피언스리그 리그 phase 22위에 머무르며 남은 PSG전과 브리어전에서도 부진한다면 24위까지 주어지는 플레이오프 진출마저 힘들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리그에서는 다가오는 주말 후뱅 아모림의 맨유를 상대로 맨체스터 더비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르디올라의 맨시티는 긴 부진을 끊고 다시 반등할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